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너보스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현재 위치에서 잘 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춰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약간의 계기만 있으면 터질 수밖에 없다. 요걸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핵심이 되어주고 있는 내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일정 맞춰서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24년 10월 18일 금요일 오후 2시 11분에 블러 333원에 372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근데 왜 하필 블러였냐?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자, 블러의 핵심 테마는 뭐죠? NFT 마켓을 운영하고 있는 이런 생태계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NFT의 상황은 어떻죠? 일단 비트코인, 블록체인 이쪽 테마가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요. 그 다음으로 여기에 수혜를 받아서 꿈틀거리는 모습 많이 보여주곤 합니다. 그러니까 순환매적인 부분을 생각했을 때 1등은 못하더라도 1.5등이나 2등으로는 항상 반응을 하는 섹터가 이쪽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블러는 전체 시장 점유율 몇 프로를 차지하고 있다? 현재 기준으로 이 두 가지를 합치면 되는데 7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검증된 테마, 야, 이 정도 퍼센테이지라면 무조건 봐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우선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최근 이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수급이 굉장히 좋고 강한 모습 보여지는 거 확인할 수 있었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2일이라는 시간이 흘러 결국 어떻게 되었다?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며 372원 목표했던 구간 돌파했다는 거, 이렇게 보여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고점 400원까지 갔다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는 무조건이었겠구나. 요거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쪽 테마는 끝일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마켓이 올라가면 이제 NFT 자체를 꾸준하게 발행하고 있는 생태계에 순환매가 돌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럼 일단 뭐 플로우부터 시작해서 예비 후보군들 세팅을 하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 저는 준비 끝냈습니다. 지금처럼 못해도 10몇 프로씩 반응 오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 블러 같은 경우에도 추가 상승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2차전도 노려보고 있는데, 제 이전 영상들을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런 게 막 3에서 40%도 금방 나오거든요. 그래서 궁금하다, 제가 안내드릴 다음 종목 한번 이번엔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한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너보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 RGB++를 출시를 공개적으로 하였죠. 그러면서 이제 사용도 되고 개발자들 이 아래에 있는 DApp을 개발하기 위해 굉장히 열심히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까지 지금 글로벌로 올라오게 됐냐면 전 세계 개발 활동 상위 프로젝트 전체 1등. 그렇다라는 얘기는 너보스에 대한 주목도는 앞으로도 더욱더 좋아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 종목이 지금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만약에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얘는 무조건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개별적인 호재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지금 준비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시장까지 좋으면은 얘는 시너지를 남들보다 훨씬 더 크게 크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우리가 분석을 해보기가 좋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지금 비트코인에서 어떤 소식을 발표하고 있는 상황이다. 현물 ETF 진짜 말도 안 되게 유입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은 과거 그 올해 3월달 엄청나게 고점을 찍었을 때 있잖아요. 그때보다 지금 돈이 훨씬 많이 몰리고 있다는 평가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ETF 옵션 승인까지 돼가지고요. 기관이 더욱더 많이 유입될 전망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들려오고 있어요. 그럼 지금도 많은데 더 많이 들어오면 여기에 엮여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상승의 퍼센테이지가 우리 생각 이상으로 커지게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야 이거 11월 5일 트럼프 대선, 11월 7일 미국 금리 인하 요거 엮이는 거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여기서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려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플하죠. 유지되면 약간 조정이 더 나오더라도 홀딩. 그리고 11월 초중순 요거 보면서 만약에 시너지를 낸다? 잘하면 추세가 이렇게 아예 돌아설 수 있거든요. 그러면 흐름 맞춰가지고 가면 가는 대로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 너보스는 남들 다 올라가는 최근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집을 많이 했습니다. 힘을 모았다는 거죠. 전 이거 시너지 나오게 될 거라고 봐요. 위에 있는 볼린저 밴드 상단 딱 돌파하고 자리 잡는 순간 요 박스권 돌파 나오게 될 거거든요. 저는 이때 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업비트여가지고 차트가 이거밖에 없는 거지. 빗썸 보잖아요. 그러면 되게 많이 오랜 시간 올라갔던 과거 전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는 그 끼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또 반복되는 모습 우리에게 보여지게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 최대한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면서 마무리까지 잘 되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근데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이해는 합니다. 자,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이거 순차적으로 후속 뉴스들만 잘 보더라도 무리 없이 편안하게 여기 공략할 수 있다니까요. 근데 마지막에 잘못된 선택을 한다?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너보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 싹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방금 설명드린 이러한 부분들 있죠. 총 정리한 것. 개발활동 보면서 남아있는 이 시장의 일정 맞춰가지고 차트적으로 언제쯤 힘이 나올지 이거 보고 맞춰서 올라갔을 때 타점 잡는 거. 제가 쓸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은 다 잡아놨으니까 일단 여러분들 끝까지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좀 아쉽다라고 하는 부분은 요걸로 채워 넣어가지고 조금 더 퀄리티 높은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기에 만족감을 느낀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니 이때만큼은 부탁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 시장 엄청 좋은데 단타할 수 있는 종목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결과 못 내셨나요? 저는 이걸 보고 있으면 좀 뭔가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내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금 어떻게 안내드리고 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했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 뭐냐? 24년 10월 18일 금요일 오후 2시 11분에 블러 333원에 372원까지 보자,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얘는 NFT 마켓의 대장입니다. 지금 시장 점유율 어느 정도까지 가지고 있냐면은 이 두 가지를 합치면은 대략 73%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NFT 시장 자체가 꿈틀거리면 얘는 무조건 그 앞에 서서 올라갈 가능성 높다? 이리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NFT가 올라가는 순서를 생각하자고요. 일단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올라간 다음에 alt 반응 오면 무조건 NFT는 여기에 같이 간다. 근데 비트코인 지금 9,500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alt도 야 이제 NFT랑 같이 올라갈 때가 된 거 아닌가? 이 생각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저는 블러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18일 여기에서 여러분들 안내 드려가지고요. 하루 이틀 정도 걸려서 자, 372원 결국 돌파하는 거 오늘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고점을 찍고 떨어지긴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400원 여기에서 팔았으면 수익 극대화가 된 거고, 설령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12% 위에서 꾸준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2%를 못 먹었으면 이상한 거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다음 종목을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종목들 계속 골라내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보고 있는 테마는 뭐다? 역시나 트럼프 쪽 테마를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요거 관심 종목으로 보고 세팅하고 있고요. 플러스로 지금 이 NFT 마켓의 대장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럼 그 다음은 NFT를 발행하는 생태계가 꿈틀거릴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이쪽 플로우를 중심으로. 자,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준비했다가 기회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신 문자 받아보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만큼 제가 나름 퀄리티 있게 여러분들께 요걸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만족스러운 만큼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